안녕하세요. 2년 동안 이렇게 같이 네, 만지면서 영화를 보던 제 진짜 그 인형입니다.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무서울 때 같이 친구가 됐던 친구를 파는 거죠.
네.
아, 예. 가격이 내려가, 아, 예, 농담은 아니. 예, 가격이 올라가겠죠. 알겠습니다. 가격은 무려 20, 20.
찹쌀떡, 메밀묵, 지유상점이 다른 걸로 돌아왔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츄예요. 지금 나에게 필요 없지만 버리기엔 뭔가 아깝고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도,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을 모아 모아 기부도 하고 환경도 지켰던 지유상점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 경력을 제가 살려서 KB 손해보험 희망바자회 1일 직원으로 취업을 했잖아요.
지우상점에서는 사장이었지만 희망바자의 업무는 첫 도전이기 때문에 추사원님을 도와줄 선배님을 모셨어요.
선배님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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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추사원을 도와줄 조준호 대리입니다.
조준호 대리님.
잠깐만, 업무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왔어요.
네. 업무 전화 안 오셨는데? 안 왔는데?
제 컨셉을 좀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업무 전화가 와가지고 요거 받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아, 네. 허세가 있으신 분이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뭐야?
네, 안녕하세요.
뭐야? 옷을 또 왜 갈아입고 오셨대?
오늘 컨셉이랑 색깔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선배 같은 분위기로 추사원을 이끌어주기 위해 가지고 제가 환복하고 왔습니다.
네. 와, 근데 진짜 똑같다. 아니, 업무 전화 받으시러 가신 지 1초 만에 왜 여기에서 나갔는데 일로 돌아오신 거예요, 지금?
아, 거래처 끊겨가지고 지금 바로 빨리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뭐야?
한 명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1+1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누가 더 괜찮아요?
네. 아, 너무 똑같아서 고르기 어려워. 준호 씨, 준호 씨, 준호 씨.
누가 준호일까? 못 맞추면은 저희 한 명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안 돼!
한 명을 오늘 희망 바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너무 좋다. 약간 그래도 형, 맏형 같은 느낌이.
둘 중에 더 삭은 사람을 골라주세요. 자, 정답!
여기!
<laughs> 더 삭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사갑다기보다는 조금 더 포스 있으시고 수염이 살짝 더 짙으세요. 아니요.
오늘 희망 바자회는 상품으로 추를 <laughs> 얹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나 오셨으니까 오늘 희망 바자회 두 배로 더 재밌고 열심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Let's go!
저기로 가시면 됩니다. 동생님, 형님. 지구를 지켜츄!
이제 곧 온라인으로 스타분들의 애장품을 판매하는 라이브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선배님들은 어떤 애장품 준비하셨나요?
저희 집에서 나오면 사람들이 구데기가 나올 줄 알고 걱정을 해가지고 새 제품으로 갖고 왔어요.
네. 아이, 부담이에요. 우와.
사실 어떤 사연이 있냐면 청소강에 나온 애착배기가 있는데 그거는 자선 바자회에서 팔리지를 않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취지에 맞는 상품을 갖고 나왔습니다.
네. 에, 맞다, 맞다. 그 애착백에 나오면 돈을 드리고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어머, 두 개 다 새 거예요?
예.
언급 한 번씩 해주실 수 있나요?
세일즈 포인트는 요 귀여운 그 캐릭터예요. 조준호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저씨 취향 저격인 카라티를 갖고 왔지만 저는 뭐 전연령 혹은 여성분들도 파자마 대용으로 입을 수 있는 정말 편한 라운드 티셔츠.
아, 네. 네, 너무. 그니까요. 판매 잘하시겠다.
귀여운 거를 추씨가 팔았으면 정말 잘 팔렸을 것 같은데 오리 한 100마리 먹을 것 같은 아저씨가 저걸 팔려고 하니까 그게 아쉬운데요.
선생님이 갖고 계신 티셔츠는 아까 츄 씨 말대로 삭은 얼굴하고 굉장히 매칭이 잘 돼요.
와, 제가 언제 그렇게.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귀염 뽀작.
아무리 삭은 얼굴이라도 필드 위에 신사로 만들어줄 이 고급진 카라티 여러분들 갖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 이야. 네.
가지기 싫다는데요?
아니요.
가지기 싫어요?
<laughs> 아니에요.
츄 싫어요?
가지고 싶어요, 가지고 싶어요.
가지고 싶죠?
예. 아, 제 스타일은 좀 이쪽이긴 한데.
좀 귀염 뽀작 오리상이네요.
그럴 수 있는데
예.
그니까요. 요즘은 고양이상을 좀 더 많이 듣긴 하는데.
오, 한강 위로 바로 걸어갈 것만 같은데.
아!
조준호 비교되게 한 번 더 해줄 수 있나요?
자, 한번 해줄 수 있나요?
껌껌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자, 안 어울리죠?
아!
그렇지만 이 옷을 입었다면 어울렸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가져온 그 아이템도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뭔가요?
솔직히 진짜 마지막에 고른 인형이에요. 제가 얘를 좋아하거든요. 3년 정도 같이 한 친구인데.
오, 그런 친구를 팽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laughs> 표현하는 게 아니라 항상 영화 보거나 꼭 이렇게 안고 봤어요. 얘 부드럽거든요.
예, 이거 만져보니까 집에서 그 애완동물은 키우고 싶으나 뭐 털날림이라든지 산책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이런 거 있는 분 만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누구 게 제일 잘 팔리는지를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이제!
Go go! Let's go!
Let's go!
첫 번째부터 좀 박진감 있게 지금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끝나는 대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금액이 너무 많이 올라. 그리고 연락처 이렇게 소속도 남겨주셔야 되는데. 자, 방문해주신 깜짝 손님들이 있습니다. 추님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그쪽.
안녕하세요. 아, 2024 제19회 KB 희망바자회 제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반갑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유후!
우리 희망바자회를 위해서 특별히 아끼는 애장품을 가져오셨다고.
2년 동안 이렇게 같이 네, 만지면서 영화를 보던 제 진짜 그 인형입니다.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네.
다들 뭔가 사인이나 이런 걸 하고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이렇게
네네네. 네네. 아, 예. 예. 혹시 가격이 내려가? 아, 예, 농담은 아니. 예, 가격이 올라가겠죠. 마감이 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가격은 무려 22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laughs> 사인은 어디다가 할까요? 여기다가 배에다가 할까요?
뱃살? 뱃살에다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실제로 이렇게 시간 내서 또 와주신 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쌍둥이 유도 선수 조준호, 조준현 형제님 모셨습니다.
90부터 120까지 입으시는 분들 모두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와,
예, 저희 어머니한테도 선물해드려가지고 입혀드려봤는데 어머니가 굉장히 날씬해 보이십니다.
네.
우리 엄마가 날씬해졌다면 그거 정말 대단한 티셔츠인데요.
예. 와, 17만 원까지 넘었어요.
와!
와, 이게.
이 기세대로 계속 쭉쭉 올라가면 저희 지금 chuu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이 어디 들어갈 수 있나요?
뭐야?
조준호가 직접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아니 18 나왔는데요.
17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아, 죄송하지만 시간을 넘겼기 때문에 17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하하! 좋은 자리에 1+1으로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한 KB 손해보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지켜츄! 경매하고 왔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마지막에 구매 금액에 놀라가지고 대사를 까먹었습니다. 진짜 그렇게 금액을 생각을 못했거든요.
저도예요. 얘가 어떻게 22만 원이 나오겠어요? 저 2만 원 생각하고 거의 기부하러 온 건데.
그래서 출연료도 기부하신다고.
아, 네, 맞아요. <laughs> 저 두 분도 기부하신다고 들었는데?
아, 그럼요.
그러니까요.
좋은 일에 써야죠.
네, 그니까요.
예.
저
사주신 분들이 진짜 좋은 일에 동참해 주신다는 의미로 막 그렇게 높은 가격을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와. 그러니까요.
뽀뽀하니까 계속 올라가던데 뽀뽀 한 5번 더 했으면 더 올라갈 수 있었는데.
사인 한번 해볼까요?
와, 오바로크 치듯이 되게 잘 하는데요?
네, 그림 그리듯이 성의 있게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와, 사인도 예뻐.
아, 진짜요? 귀엽죠?
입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약간 이거 근데 폰트 같고 좋은데요?
맛이 역시. 자, 니는 다르게 쫙 해라. 야, 남자답게 해. 깔짝깔짝 거리지 말고.
귀여워.
자, 여기 잡아드릴게요, 두 분.
So sweet.
될까요?
너무 세게 옷을 찢으려고 하면 어떡해요, chuu?
아, 그래.
일일에. 아, 이건 좀 잘 써지네.
그쵸? 이렇게 늘려야 잘 써져요.
그래, 추가 많이 해봐서 알아.
아니에요. 근데 두 분은 이렇게 같이 있으시면 싸우는 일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귀엽게 투닥거리시는 거 말고는. 네.
chuu 있어서 그랬지, chuu 없었으면 바로 턱에 죽탱이 꽂았어요.
아, 그래요?
제일 크게 싸우셨던 적은 언제예요?
제 동생의 어금니가 2개 빠졌을 텐데요. 지금 자일리톨 끼워 놓은 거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제가 죽탱이 쳐가지고. 라면 한 입만 달라고 해놓고 예, 두 입 먹어가지고 제가 그 화를 못 참고 쳐버렸죠.
다 먹으셨어요? 유도를 하셨었잖아요. 근데 시작하실 때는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운동하고 싶다고 이제 집에 얘기했는데 아빠가 유도를 해가지고 어차피 운동을 할 거면 유도를 하라고 해가지고.
우와, 그럼 실생활에서도 써먹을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제가 실생활에서 보낸 사람만 판타스예요. <laughs> 기본적으로 기가 저렇게 생기면 아무도 건드리지 않는다.
얼굴이 호신술이에요, 얼굴이.
그 얘기가 바자회 하잖아요. 어떠실 것 같아요?
그 세기말 동대문 컨셉이라고 말할 기회를 주면 안 돼요.
네.
둘이서 양쪽에서 서라운드로 그냥 예, 말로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밝은 미소?
귀여움으로 녹여버리죠.
알겠습니다. 귀여움으로 녹여버려서 정신을 못 차리게 해서 100만 원에 팔게 할 거예요. 그러면 한번 팔러 가볼까요? 시간도 됐는데.
네, Let's go!
Let's go!
Let's 츄!
바자회가 생각보다 크고 엄청 물건이 많아요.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큰 바자회는 처음입니다.
와, 진심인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아나바다 시장의 약 100배 규모 어떻습니까? 와, 정말 놀라운데요. 오늘 정말 많은 물품 때문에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아나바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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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KB손해보험 장기상품개발 2파트의 김진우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아, 주임님. 왠지 신입사원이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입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3개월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불려 나오신 건 아마 막내셔가지고 불려 나오신 건가요?
아, 제가 너무 츄님이 보고 싶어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아, 진짜요? 바자회 한번 구경할 수 있나요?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아, 저요. 구경 한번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방? 귀여운데? 아, 내 스타일! 어머, 이거 진짜 귀엽다. 유명 브랜드 가방도 이렇게 새거 그대로? 다 어디서 오는 거예요, 이 많은 물품들은?
아, 이 물품들은 전부 다 KB손해보험 임직원분들이랑 영업가족분들이 기부해주시는 물품입니다.
네.
KB손해보험 직원분들 이렇게 좋은 일에 다 같이 동참하는 모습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아니, 영혼이 어디 가신 거예요?
오늘 근데
와, 여기 책이 있네? 와.
평소에 책 많이 봐요?
아, 저 자주는 못 보지만 한번 시간 날 때는 보려고 노력해요. 근데 요즘에 심리학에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오. 조준호가 또 스포츠 심리 석사 전공?
아!
아니요, 박사.
박사 전공.
수료.
이거 유명한 책이잖아요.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저는 이거 다른 시리즈를 샀는데 아직 한 장도 읽지 못했어요.
오.
<laughs> 너무 싸! 2,000원. 제가 사겠습니다.
오.
저기 분은 누구세요?
저분이 저희 사장님이십니다.
아, 진짜요?
네.
한번 인사드려 가봅시다. 저희 뭐 오늘 바자회 주최해 주셨는데.
사장님이래. 빨리 가.
좋아, 자연스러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이신가요? 희망바자회에 참석하게 됐는데 너무 반갑습니다, 사장님. 네.
오늘 추가 와가지고 희망을 더 많이 나눌 것 같습니다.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장님은?
포장 봉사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물건 사시면 계산 끝나면 제가 포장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 이거 한 번만 포장해 주십시오.
아, 그래요?
대표님이 직접 포장까지 이런 솔선수범하는 모습 신입사원에게 큰 귀감이 되십니다, 대표님.
와, 진짜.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셋 중에 누가 일 제일 잘할 것 같은가요?
두 분이 일하는 걸 못 봐가지고.
네.
저희 힘쓰는 일 담당입니다.
저는 머리를 쓰겠습니다. 잔머리.
일단 조준호 씨는 그 손해를 많이 일으킬 것 같아가지고 출시가 좀 유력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네, 저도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빠릿빠릿하게 일 잘하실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오늘 열심히 하다 가겠습니다.
대표님.
아, 좀 바꿔드려야지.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돈을 바꿔주셔야 되는데 먹으시는 거예요?
아, 돈 제 거잖아요, 이거. 네?
아니, 6,000원인 판양갱.
오. 판양갱.
밤양갱. 감사합니다.
돈.
아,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을 앞에 놔두고 판양갱 노래나 부르고 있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또 구경하다 가겠습니다.
네, 수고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지마! 저희 판매를 해볼 건데 제가 직접 가져온 물건들 3개가 여기 있어요.
아, 예, 빨리 와보세요.
좋습니다. 자, 치마 자, 치마 어때요?
와, 이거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자, 이거 한번 대봐요, 대봐요. 대박.
최고, 최고.
이렇게 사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이거 2만 원 해드릴게요.
저도 이거 사겠습니다. 저 사실 너무 팬이어서 꼭 사겠습니다.
아, 진짜요? 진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잘 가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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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들한테 또 어울리는 상품, IT 상품 여기 딱 있죠.
20, 20이에요.
우와.
아, 너무 비싸다.
아니면 이거 해라.
이거 뭐예요? 헤라, 헤라, 아, 헤라.
어머니들한테 어버이날 선물로 너무 좋죠. 이거 해라.
이거 해라.
헤라, 이거 헤라 얼마예요?
이거 해라 5만 원.
5만 원밖에 안 해요. 여행용.
싸긴 싸다.
네, 그쵸. 엄청 싸죠.
네, 네, 네.
이거 할만 해라.
아,
할만해라.
정말 이것밖에 진짜 할 말이 없다.
할만하다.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두 분이 가위바위보 하셔서 반띵 반띵 하셔야 돼요.
아,
형 해라.
형 해라! 형 해라!
형 해라. 형하고.
여기 또 스킨케어 제품이 또 있지.
아, 스킨케어 괜찮아요.
괜찮대요.
바디지, 더 바디샵이지.
냄새 한번 맡아볼 수 있어요?
아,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대신 얘 살냄새라도 한번 맡아볼래요? <laughs> 이 제품 비스무리한 거 쓰는데 한번 맡아봐요. 자. 오케이, 오케이. 포장. 겨울에 보드 타요?
아니요.
보드 안 타요? 그럼 이거 사가지고 이제부터 한번 시작해볼래요? 나홀로 집 좋아해요? 어릴 때 보고 컸죠? 나홀로 집 금마 이름 뭐죠? 케빈 모자.
너무 막.
와, 이거 굉장히 고가의 상품이거든요?
야,
와, 4,000원! 이 가격에 살 수가 없어요.
에이, 말도 안 돼. 내가 살래.
이거는 그냥
4,000원이면 근데 이거랑 이거 다 사도.
4,000원에 두 개를 다 사겠다고요? 그건 안 돼요. 좀 더 쓰세요. 25,000원에 4,000원이니까 합쳐서 3만 원에 팔게요. 어때요?
아, 너무 괜찮다.
다 좋은 일에 쓰이는 돈입니다.
그죠?
그 3만 원 저희가 먹는 거 아닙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이거 사면 생길 거예요.
생겨요, 이제.
좋아요.
피부 관리 잘 해라.
해라.
저희 잘 팔았나요?
아, 네, 너무 잘 파시더라고요.
영혼이 약간 없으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보다 잘 팔 수가 있나요? 29,000원짜리 3만 원에 팔았는데 제가.
네, 그럼 열심히 팔아주셨으니까 이제 식사하러 가보실까요?
좋아요. 가자, 갑시다.
가시죠.
배고파, 배고파.
시죠?
Skip, no!
저는 오늘 비건 할 건데 두 분 어떻게 하실래요? 여기 일반식도 있고 비건도 있고.
와, 비건 옵션까지 있다니. 오늘은 그럼 비건이다!
저는 정말 비건을 하고 싶지만 일반식도 소개해드리기 위해 가지고 일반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좋아요. 너무
조준호가 비건이 뭔지 잘 모르고 비건을 하겠다는 걸 수도 있습니다. chuu 따라가지고.
와, 비건이면 이 고기는 뭐지?
우와, 너무 잘 나왔는데요? 와, 저는 조금 있는 걸로.
아, 저게 비건이었구나. 나 아까 전에 저거 봤는데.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게 많이 드세요.
아이고, 많이 드세요. 아니, 사내식당 클래스가, 와, 저 이런 클래스는 처음 봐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빠들은 혹시 평소에 지켜츄 보신 적 있으세요?
항상 지켜보고 있죠.
츄는 우리의 희망이에요.
chuu 알아요?
당연히 알죠.
가끔 뭐 추인권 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바로 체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맞아. 누가 요즘에 chuu 모르나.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미스터 chuu 내 입술에 츄예요.
그거 제 건 아닌.
아, 아닌 거 아는데.
추가 들어가서 방금 chuu 노래 말고 다른 노래 불러갖고 덜덜덜덜 하더라고.
이름이 chuu. 진짜. <laughs>
나무 코로나 올 뻔했네.
그럼 이게 지금 고기가 아니고 콩.
콩. 네.
콩?
보자, 한번 먹어보자.
자, 돼지 죽이다 못해 이제 콩까지 죽이려고.
맛있어요?
콩 같네요.
콩 같다고? 모르고 먹으면 완전 그냥 고기인데?
모르고 먹으면 진짜 몰라.
네가 말했잖아. 야, 몰래 카메라처럼 해줬어야지.
이 대체육 퀄리티가 이제 많이 올라갔네요.
오, 비건
뭐 아는 거 맞네.
아, 그럼요.
해보셨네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뜰 것 같아가지고 주식을 좀 사볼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혹시 형제 관계가 어떻게 돼요?
저는 남동들 있습니다.
아, 둘이나요?
장녀예요.
우와, 나는 무조건 막내라고 생각했어요.
그 얘기를 많이 듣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쌍둥이 오빠들이 있었으면 너무 재밌었겠다 생각을 해요.
우리도 남동생 하나 있거든요. 근데 chuu 같은 여동생 있었잖아요. 진짜 나 업어 뛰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니즈가 맞으니까 저희 호적하고 춘의 집으로 기어 들어갈게요.
아, 근데 저희가 김해 김씨여가지고. 그럼 요즘에도 운동하세요?
운동을 아예 안 해요.
원래 운동하시던 분들은 계속 뭔가 해야 되고 키우고 싶고 하지 않아요?
운동을 좋아하는 줄 알고 운동선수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싫어하더라고요.
우리는 운동을 싫어하는 사람이었어.
땀 나는 거 되게 싫어하고 힘든 거 싫어하고.
호흡 차는 거 싫어하고.
그럼 쉬는 날 뭐 하세요?
응? 산소 낭비하면서 그냥 누워있죠. 그냥 누워있죠.
아, 너무 자책하지 마라.
이렇게 가끔 일이 있어가지고 생산적인 활동을 할 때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껴요.
뭐 와줘서 고맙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우리가 산소 낭비 안 하고 일 시켜줘서 고마우니까.
한 번씩 너무 일이 없어가지고 누워있으면 엄마가 와서 물을 주더라니까.
너무 웃기시.
엄마가 이렇게.
아, 이제 집 가면 뭐 하세요?
또 집에 가서 산소 낭비해야죠. <laughs>
야, 낭비 그만해라. 너 이제 주님 곁으로 좀 가야겠다.
또 천국 낭비하러 가야겠네.
와, 나 진짜 체할 것 같아. 너무 웃겨서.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며. 그만 먹으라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 진짜 입덕할 것 같아요. 이 패트와 매트 같아.
진짜 지구 혼자 다 먹었네.
와,
잔반을 남기지 않는 게 가장 큰 환경보호예요.
환경보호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끝! 오늘 선배님들 저와 함께 의미 있는 바자회 참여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좋은 일에 불러. 너가 자꾸 나보다 먼저 말하려고 하지 마. 네가 뭔데?
아까 라이브 할 때 사과
마지막까지 너무 웃겨.
해봐요.
네. 어떠셨어요?
뜻깊은 행사 함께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좋은 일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츄랑 함께해서 더 의미가 있었습니다.
저도 오늘 같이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 다음에 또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밥을 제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밥도 못 빌어 먹고 사는 애인데 꼭 불러서 밥 주세요.
제가 푸드파이터 연습하고 있을게요.
채소마켓 그런 데서도 이렇게 서로서로 주고받고 바꿔 쓰고 이렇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단체로 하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화기애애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KB손해보험 덕분에 좋은 행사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우리 쭈꾸미들도 많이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함께 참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추꾸미들아 함께해.
저도 이번 기회에 쭈꾸미가 되겠습니다.
꿈이 아니고 추꾸미.
저도 압니다.
네, 맞아요. <laughs> 오늘은 조조 형제님들과 희망바자회로 지구를 지켰다.
발음 주의하십시오. 슈!
아니, 오늘 제작진분들 진짜 은지 언니 이후로 이렇게 많이 웃은 적이 처음이에요. 진짜 이런 캐릭터 처음 봐요.
아무도 안 웃고 그냥 작가님 혼자 깔깔대고 있는데.
아니요, 다 웃으시잖아요. 저기 뒤에 광고주분들도 웃고 계신데 지금 저기 팔자가 깊게 패이셨어요. 너무 웃으셔서.
<laughs>
진짜 아니, 웃다가 지금 사망하셔가지고 KB 손해보험 들게 생기셨네.
와, 이거 땀나요?
역시. 야, 멘트 맛있다.
아, 맛있다.
와, 내 비건 함박보다 맛있는 멘트였네요.